여러분, 봄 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봄꽃, 새학기, 봄바람. 생각만 해도 설레는데요. 그런데 오지 않았으면 하는 것도 매년 우리를 찾아와 마음 졸이게 하죠. 바로 산불입니다. 산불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산림 인접지역 논 밭두렁 태우기 금지. 둘째, 산행 중 흡연, 화기, 인화물질 소지 금지. 셋째, 허용된 장소에 취사나 야영 금지. 산불을 발견했을 경우는 어쩌죠? 발견 즉시 시청, 소방서 등에 신고해 주시고 산불 진행 방향에서 벗어나 불보다 낮은 장소로 신속히 대피해 주세요. 올해도 서산시는 산불 예방을 위한 든든한 대책을 마련했는데요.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설치하고 백 명의 산불기동 진화대, 그리고 산림재난 특수진화대 열다섯 명을 배치했습니다. 산불은 초기 진화가 중요하잖아요. 산불 진화 임차 헬기를 닥터 헬기장에 배치해 즉시 출동이 가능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영농 부산물을 불법 소각하는 과정에서 대형 산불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서산시는 영농 부산물 파쇄단을 운영하여 안전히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태우지 말고 전화주세요.
시민의 생명과 재산, 소중한 산림자원의 보호를 위해 봄철 산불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무가 숲이 되기까지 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산불 예방으로 소중한 서산의 숲 지켜주실 거죠? 그럼 안녕!